우리의 몸이 육지에 살기 위해 살기에 알맞은 것처럼요. 이런 색깔 좋아해?
나도.
도담이도?
이렇게 또 경수가 가장 다정한 <laughs> 사람으로 나오는 거야.
나도. 나도. 나 다. 나 모든 색깔 다. 이렇게 노는 노는 걸로 해서
아, 근데 자기 색깔에서만 해. 그러면 의견이 안 맞으면 자기 색깔.
이렇게
색깔 먹으면 안 되지. 그래. 왜 치과 갔다 왔는데 그냥 구강검진 처음 했더니 쪽쪽이 빵에 앞니 튀어나왔다는 거야.
나 치과 갔다. 이빠졌어? 어. 허렁아 아니야.
아, 진짜 그럴 줄 몰랐네.
치카치카 좋아해서 살.
손가락 빨간 거. 세 돌까지는 빼야 앞니 들어간다는 거야.
치카치카 했는데. 너 방금 아까 한 번만 하면 치카치카 하루에 세 번 해야지.
그런데 막 도깨비 아저씨 알지? 어플로 그거 막 보여줬는데도 처음에 무서워하더니 더 보여달래.
아니, 세 번 했다고.
자꾸 자꾸 그걸 다 보고 시우는 막 옆에서 기가 엄마 제발 선생님.
근데 왜 아까만 했어? 어, 어.
그런데 얘는 하고 계속 갖고 오는 거야, 하라고.
아까가 아니. 아니.
왔습니다.
여기.
엄마랑 보자.
야, 맛있겠다.
어, 이렇게 하면
저희 특대 시켰어요, 특대.
감사합니다.
이렇게. 앉아.
우와, 완전 맛있겠다.
또 옆에 달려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 이거 안 한다고?
어, 좋아.
어, 자기 이거
여기에 이걸
나랑 정이
너 음료수 그냥 여기다 줄까?
어, 아니, 나, 나 저거 닥터페퍼 먹을게.
먹을 거야? 배 먹을 거 먹을 거야?
여기 나무 찾는 거,
이거 줘?
어, 어.
나무 세우는 거 어때?
자기야, 그
여기 이렇게.
너네 진짜 잘한다.
다운이랑 나 여기 이렇게 합체.
나 꽃 있는데 다른 하나 있는데 이거 어떠요?
아, 시우는 쌀이래.
여기 꽃, 여기 꽃, 여기 여기
나 있다.
이게 맛있어?
청양고추 먹을 거야, 그래서?
나 꽃이야.
나 이거 나 이거 다 만들었다.
나 이거
어, 그 웬 제로가 있네.
어, 이거.
좋아.
맛있네. 잘 먹네.
아니, 먹고 있어. 우리 술 먹고 나면 그 다음날 먹는 것 같아, 음료수를.
나는
야, 금방 먹게 되지 않아?
응.
어, 근데 난 이거 하나도 많은데?
아니야, 난 딱 좋아. 딱 하루에.
이거, 이거 어때?
아, 아 맞다. 너 얘네 그러면 그것도.
엄마가
샵 이름 뭐야?
어, 민턴플레이스
윈터플레이스
인터플레이스.
성공을 위해서.
대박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나가면 되지. 미안해 다운아.
우와.
그러면은 여기 빼내.
차. 다운아, 니 꽃차 뭘로 하니?
와.
형아. 좋아.
음. 맛있지 않아?
어, 이것도 끼워.
나 고기
진짜?
진짜 부드러워.
야, 마늘 것도 맛있다.
음.
맛있네.
음, 음.
진짜 맛있지?
족발이
다운아, 그런 차는 없어. 어? 하얀색 하얀색
고추 별로 안 맵다.
맛있어.
차
이렇게 했어. 아까 방금 이렇게 하는
별이 하나 더 해줘.
다 먹었어.
거야? 아까 방금 저렇게 했어? 아까 방금 저렇게 했어요?
이거 뭐 넣어줘? 이거?
응.
몰라. 어, 자동차 타네.
아까 이
먹을 때는 다양하게 먹잖아.
음.
그 짠.
이건 짠한.
음, 아빠 시우가 뺏어. 뺏지 마! 응?
음.
아빠, 아, 아,
음.
왜?
아.
어, 맛있어.
그래?
불, 불맛나.
뒤집어 버렸다, 시우가. 화났나?
슈아, 자동차가 왜 이렇게 많아?
보여줘봐요.
토끼 여기. 이번에 자라 가가지고 애들 옷 사줬는데 토끼 구조대가 있었어요.
이거를 자크를 열고.
최근에 제가 많이, 많이 아픈 건 아니고 뭐 아팠어요. 독감인 줄 알았는데 독감은 아니었고 어느 날 갑자기 한순간에 그냥 목, 목, 목소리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비인후과 갔더니 제가 축농증이 있대요. 제가 처음 한 사실인데 콧물이 있으면 항상 감기를 달고 사는 줄 알았더니 몇 년 전에 갔더니 비염이 있다고 해서 비염이구나 했는데 요번에 갔더니 축농증이 있는데 거기 축농증은 이 안에, 안에 콧물이 가득 찬 건데 그게 이제 가래가 돼서 목으로 넘어가면서 목구멍에, 목에 있는 후두를 가래가 덮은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아예 안 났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먹고 있고 약 먹어야 돼가지고 아침에 이거 그냥 요거트 있어서 이게 하나도 안 달아서 애들도 안 먹어가지고 꿀을 넣어서 저도 블루베리 있었는데 시우가 다 먹어버렸어. 저희 남편은 운동 이제 가기 전에 닭가슴살. 방학이 정말 너무너무 길었어요. 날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몰랐는데 이게 크리스마스 끼고 시작해서 주말, 그다음에 일주일, 그 평일 일주일 방학이었는데 또 주말, 그래서 이 주를 방학을 했나 봐요. 하, 그동안 뭐 어떻게 시간이 흘러갔는데 근데 또 그 안에 이제 가족들 독감, 또 이제 뭐 가족일이 또 있었어가지고 바쁘게 바쁘게 하다가 오늘 갔는데 뭔가 실감도 안 나네요. 제가 그거 웃긴 얘기 들었었는데 근데 이제 초등학교 방학은 두 달인가 길면 그렇잖아요. 근데 초등학교 방학은 선생님이 죽을 것 같을 때 방학을 하고 엄마들이 죽을 것 같을 때 개학을 한다. 그 말이 있는데 너무 웃겨서. 이거는 요거는 은수저거든요. 여행 기념품을 모으잖아요. 근데 저는 냉장고 자석이 안 예쁘더라고요. 남편 아는 분께서는 이 스푼을 모은다는 그 말을 듣고 이거 스푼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한번 사봤어요.
지우가 그 탱크 보러 엄청 가고 싶나 봐. 오늘도 눈 뜨자마자 엄마 탱크랑 비행기는 언제 보러 가는 거지? 요거 네스프레소가 지금 요거 두 개 남았거든요? 요것도 가격 다 올랐대요. 올해, 올해 일월 일일부터. 그 제일 조그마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스프레소 그건 한 샷인데 그게 원래 처음에는 육백 얼마, 육백팔십 원, 육백구십 원이었는데 그것도 이제 팔백 원대 가는 것 같고, 그러면 한 샷밖에 안 되는데 거의 밖에서 뭐 컴포즈 메가 커피랑 이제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근데 일월 칠일인가부터 뭐 할인 쿠폰 뭐 준다 해서 안 시키고 기다리고 있고, 네스프레소가 좀 지겨워져가지고 뭐 사 먹기도 많이 사 먹었는데 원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구입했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그냥 제일 위에 뜨는 공곰. 근데 저는 그냥 그랬는데 어저께 손님 와서 줬는데 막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냄새가 아주 장난 아니에요. 지금 다 갈아 잘 갈렸어요. 음, 이게 원두도 막 샀을 때가 진짜 저도 막 제대로 배우진 않았지만 이거 이렇게 한번 쏟고 마실 때도 행복하지만 이거 커피를 마시기 전까지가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커피 사러 가는 행위, 그리고 커피 내리는 행위. 커피 완성. 음, 맛있어. 오! 오늘은 요 테이블에서 마실 거예요. 요거는 저희 집에 없던 사이드 테이블이거든요. 이동식이에요. 이렇게 밑에 바퀴가 있는데 바퀴가 안 보이니까 너무 깔끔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튼튼한 느낌이 있어요. 크고. 저는 원래 사이드 테이블을 갖고 싶었는데 못 둔 게 애기들 때문에 안 둔 거거든요. 저희 애들 좀 남자애들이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올라가 저기 소파 다 올라가서 놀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사이드 테이블도 놓으면은 분명히 여기서 점프를 할 것이다 라는 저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뭐 두지 않았었고, 그런데 요번에 요- 여기 이거 실버채 제품인데 접이식이에요. 그래서 되게 간편하게 접어서 딱 뭔가 숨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가지고 저랑 <laughs> 남편이랑 보통 여기서 야식을 먹거든요. 근데 맨날 그 테이블 들고 와서 놓고 왔다 갔다가 너무 귀찮은데 요거 있으면 너무 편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써본다고 했는데 얘 높이 조절도 오! 버튼 하나 누르면 그냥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이게 높이가 육십인데 육십 센티미터, 이게 가장 소파에 앉았을 때 가장 편한 높이. 보통은 이거보다 높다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너무 딱 좋고, 접는 것도 이렇게 쭉 누르면 그냥 이렇게 접혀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면 됩니다. 뭐 삼템마임이 있거든요. 요거? 근데 이게 제가 대충 찾아보긴 했지만 이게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각도 조절 이렇게 좀 숙여줬으면 좋겠는데 저희 바닥에서 먹을 때 얘가 조금 살짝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서 좀 높아요. 그 높이도 이게 끝인 것 같고, 저는 이게 각도가 조금 이렇게 조절이 됐으면 좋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요거랑 어? 야식을 먹 높이가 아주 좋아요. 아, 시우가 어느새부터 잠을 너무 안 자가지고 새벽에 세네 번을 깨요. 그래서 막 같이 자는데 아. 빨래 해야 돼, 빨래. 베이비복스 공연에 빠져가지고 몇 번을 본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원래 그 노래도 좋아했는데.
맞다.
왔어?
아주 그냥 여유롭게.
음.
오호.
네, 스피닝 했어? 자기야, 여기 양배추에다가 들기름 뿌려줄게. 짜잔. 이거 코스트코 건데 맛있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요렇게, 저는 요렇게.
자기야 재워줘. 어? 같이 자자.
근데 나 저거 해야 되는데, 편지. 졸렸긴 한데, 근데 방금 밥 먹어가지고.
와. 아, 오 분만 옆에 있어봐.
야미.
저희 애들이 이거 아직 아빠 컴, 컴퓨터인 줄 알아, 컴퓨터.
어, 얘 아직도 안 했어?
그건 모르지. 어, 엄마! 어구! 어, 엄마 불렀어?
야, 잠깐 갔다 왔는데 아주 그냥 서로 문 열겠다 뭐.
왜? 맞아, 맨날 싸우는 거야. 어, 알, 알아차려버렸다. 어.
세상아, 밴드 못 쳐.
아, 그랬구나. 시 오늘 재밌었어? 오랜만에 갔잖아.
아이고 이뻐.
민혁이 혼자 벗으려고 하는 거야?
<laughs>
봐봐. 어? 할 줄 알아?
여기 잡아, 여기. 이 손으로 여기를 잡은 다음에 팔을 빼.
어, 옷도 혼자 벗으려고? 안 돼.
그 옷걸이 밑에다 놓는 거.
어?
야!
아, 민혁.
시우야, 이거 어디다 놓는 거야? 야, 이게 더 큰 거야, 바보야.
이게 응.
이야, 민혁이. 이게 기술이야, 자기야.
아, 자기가 저렇게 하는 거야?
시우가 더 크게 했어.
와, 아빠 똑똑한데?
빨리 가.
아, 와, 아빠가 시우 그렇게 크게, 어?
민혁 여기 왜 까졌어? 자기야.
오늘 어린이집 엄청 오랜만에 갔다 왔잖아. 재밌었어?
응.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응.
저는 몇 살이세요?
다섯,
다섯 살이 됐지요. 저는 다섯 살 이시우입니다. 해봐.
다섯 달이십니다.
아, 멋져요, 멋져.
다음, 그, 엄마도 지켜주고 아가도 지켜줘요.
정말요? 엄마도 지켜주고 아빠, 어, 아가도 지켜줘요? 어, 너무 멋있다.
거미가 올 땐 나를 물어보여서 나 전기가 돼버립니다.
네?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그거 엄청 무서운 말이야.
엄청 무서운 말이야?
거미는 잘 피해요.
시우 지금 처음 머리 기르고 있거든요. 이제 파마해주고 싶어서.
음.
근데 많이 길러, 그래도 많이 기르고 쪽 속머리도 많이 생겨서 훨씬 좀 어, 제 눈에는 이뻐진 것 같아. 그치? 음. 나 밥 줄게, 이따가.
까불입니다.
얘 밥 먹을래? 밥 줄까? 또? 없어. 하나만 먹는 거야, 그치, 형아? 민영아, 자동차 어딨어? 너? 가지러 가볼까? 민영아, 맘마 줘? 더 할 거야, 더 먹을 거야? 그래, 민영아, 엄마 맘마 줄게. 기다려. 민영아, 배고파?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우리 시우가 많이 배웠네. 어린이집 또 오랜만에 갔다 왔다고?
음.
<clears throat> 끝이야. 없어, 없어.
음.
다 먹었잖아. 그게 끝이잖아. 형아 봐봐. 형아도 놀고 있고 이따가 또 먹자.
음.
이따가 또 먹으러 가자.
배고파.
이거 어떡해?
응?
까, 까,
꺼?
까, 까.
꺼? 야, 고기, 고기, 고기. 엄마 먹어볼까? 맛있지? 아, 정말. 아, 내가 잡으러 가겠다. 비비보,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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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안 되지? 암. 암. 암.
좀비 아저씨, 삐영 삐영, 좀비 아저씨, 삐영 삐영.
어, 잘 돼요?
어, 이거 왜 안 되는데?
잘 돼요?
삐영 삐.
오, 된다, 된다. 우와. 그래서 계란말이 김밥을 해줄까? 이렇게 펼친 다음 이렇게 했거든요. 이거 말아줄 건데 <laughs> 너무 큰 것 같아. 아, 일단 계란이 너무 빨리 익어버렸어요.
아가 미어. 아.
야! 시호야, 애기 그냥 냅둬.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 근데 아가 자꾸 끝 했다.
뺐다, 뺐다. 아, 형아가 빼라고 하니까 뺐다.
아가, 우리 여기 예! 성공이다!
성공!
성공! 야, 어!
음. 음. 시호 이거 먹어보자.
어.
엄마가 계란김밥을 했거든? 음. 맛있어. 애들이 확실히 어린이집 갔다 왔다고 컨디션이 엄청 좋아요. 거기서 재밌게 놀았는지.
아, 아, 대피한다.
달라, 달라. 제가 오늘 또 느낍니다. 시호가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아왔다는 걸.
어디야, 가요?
예쁜 말을 많이 하고
어디?
선생님이 굉장히 좋은 분이신 것 같아요. 아, 시호야 살살. 시호야 아프대. 시호야
안돼, 다 잡아먹어.
누르면 안 돼.
야! 야!
네. 네. 엄마 언제 해요?
그럼 이만큼.
요요요. 더 많이. 이게 더 많은 거야?
어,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써.
괜찮아.
네, 그거 맞아요?
에. 아, 이거 거의 가, 만든 거야?
그래서 음. 어, 벌이
응. 엄마 꿀 달콤하다.
달콤해.
엄마 이거 먹고 또 간식도. 음, 꿀 되게 맛있다.
어. 우와, 이거를. 음. 어, 민영이 세수도 하는 거야?
음.
치카 다 했어?